자, 반갑습니다. 빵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삼 일 화요일이고요. 자, 오늘도 성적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네, 좀 시간 외에 신경 쓰고 싶지가 않아서 네, 목포로 어, 지금 있습니다. 오늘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정말 롤러코스터가 어제보다 훨씬 심했습니다. 계좌가 어, 올랐다가 내렸다가 뭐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였다가 정말 오늘 쇼를 많이 했습니다. 자, 오늘 좀 반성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한번 네, 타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삼기 이브이 지금 전기차 배터리 화재 관련된 그런 테마가 굉장히 지금 좋잖아요. 그런데 네, 참 뒤늦게 좀 마음이 좀 급해서 거의 뭐 뇌동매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참 풀베팅을 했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멘탈이 안 좋다 보니까 네, 정말 손실이 좀 컸고요. 자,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, 정말 <laughs> 보십시오. 이 좀 수익을 줬는데 브이아이까지 들어갔어요. 브이아이까지 들어갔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꽂아 가지고 결국은 네, 얘도 뭐 손실이 좀 컸습니다. 요즘 그 실적이 발표가 되다 보니까 실적이 좋았던 놈들이, 좋은 놈들이 좀 세게 가는 경향이 있어서 네, 좀 들어갔는데 아, 좀 욕심을 내다 보니까 이때 제가 오늘 장중에 마이너스 이십육만 원까지 갔었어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거의 뭐 멘탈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좀 손실이 났고요. 자, 이거는 어제 오버나이트 종가 베팅했는데 네, 손절해버렸고요. 뭐 물량이 얼마 안 돼서 이런 거는 좀 데미지가 없습니다. 자, 국영 지엔엠 같은 경우도 네, 전기차 화, 배터리 화재죠. 어, 얘도 참 괜찮긴 했는데, 그죠? 이 몰빵을 하다 보니까 이걸 못 견디는 거죠. 몰빵했습니다. 멘탈이 안 좋다 보니까 뭐 계속 그냥 예, 몰빵을 해버렸고요. 자, 그 다음에 한컴, 얘도 이제 장중에 또 뉴스가 다 있었어요. 어, 제가 뭐 그냥 차트만 보고 들어간 건 아니고, 예, 차트만 보면 이런 데는 들어갈 자리가 아니죠. 뭐 거래도 얼마 없고, 그 차트 좀 뉴스가 있었는데 예, 좀 별로 반응이 없더라고요. 이미 초장에 한번 해먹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냥 던졌고요. 아, 얘 좀 아쉬웠습니다. 얘 반등이 참 세게 한번 나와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 오늘 시간 외에서 지금 많이 올랐더라고요. 어, 그래서 한 번 더 밀고 가는구나. 그죠? 어, 전날 참 매매가 많았는데 오늘도 네, 손절, 여기서 막 들어갔다가 손절, 다행히 급락은 좀 피했네요. <laughs> 자, 여기서 또 샀다가 요거는 좀 수익 난 것 같고, 여기도 수익을 났지만 결국은 네, 손실이 더 큽니다. 네, 손실이 컸고요. 오늘 이닉스 얘 때문에 조금 멘탈이 안 좋았어요. 얘 때문에. 원래 여기서는 수익이 났습니다. 수익이 났는데 얘가 원래, 원래는 어제 대장이었죠. 그 대장이어서 저는 여기 돌파를 하고 좀 더 그죠 가줄 줄 알았는데 못 가요. 그래서 또 손절했습니다. 좀 매매가 참 계속 좀 산으로 갑니다. 네, 얘도 뭐 돌파인데 에코프로 예, 좀 짧게 그 대신 손절을 했고요. 자, 민테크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기차, 화재 배터리. 그래도 얘는 좀 갔네요. 그죠? 좀 나름 <laughs> 빨리 안 가서 좀 리스크 관리한다고 좀 정리했고요. 얘는 이제 막판에 가볍게 네. 자, 소액으로 했고, 자, 이제 플러스 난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실이 훨씬 많죠. 손실이 많은데 다행히 아, 정말 얘가 오늘 어떻게 보면 저의 그 효자였습니다. 효자. 얘를 제가 어제도 사실은 봤어요. 어제도 뭐 요쯤에서 본 것 같아. 그래서 좀 매매를 해볼까 했는데 워낙 잡주잖아요. 잡주기 때문에 그냥 패스를 했어요. 음, 아니나 다를까 하한가를 갔더라고요. 저는 뭐 오늘 뭐 관심이 없어가지고 관종에도 없었습니다. 없었는데, 어, 여기서 이쯤에서 이제 여기서 포착이 된 거예요. 여기서. 여기서 알게 돼가지고 이런 데서도 제가 알았더라면 아마 매매를 좀 했을 텐데 몰랐어요. 그래서 갑자기 이제 뭐 검색기에 뭔가 뜨길래 한번 보니까, 어, 뉴스를 잘 찾아봐야 됩니다. 이런 놈들은 자칫 잘못하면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고 중간에 거래 정지도 될 수 있기 때문에 뉴스나 이런 급락하는 이유를 좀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되는데 특별히 이유가 없어요. 없고, 어, 회사에서도 뭐 별, 별일 없다. 그죠? 왜 이렇게 급락하는지 모르겠다. 이렇게 돼서 그래서 얘는 그죠? 일봉을 먼저 보시면, 자, 일봉을 보시면은 지금 그죠? 장대 음봉, 이거는 이제 오늘 반등이 나와서 아래꼬리가 달린 거고, 어, 장대 음봉이 두 개죠. 거의 뭐 하한가 두 방인데 회사에서 별일 없다는데 그죠? 그래서 이거는 가겠다 생각을 해서, 예, 그죠? 여기서 또 몰빵해서 여기서 좀 던지고, 음, 여기서 다 던졌어요. 네. 저는 예, 최소한 이, 이까지는 가고 얘는 미친놈이기 때문에 그죠? 저는 이까지는 갈 것 같고, 심지어는 그죠? 얘는 뭐 이거를 넘기고 이 고가까지도 넘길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위로는 뚫려 있다. 어디까지 갈지 알 수가 없다. 그죠? 맥시멈 이거를 뚫고, 예, 반등을 줄 수도 있다. 어, 그, 그렇게 이제 좀 세게 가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, 음, 그래도 좀 이때가 제가 또 그 손실이 있어가지고 손, 계속 손실 중이었죠. 그죠? 마이너스 이십육만 원에서, 어, 한 십만 원 정도 이제, 에, 수익이 나서 마이너스 십육만 원 정도 했는데, 여기가 이제 딱, 그죠? 어, 손 익절을 하고 나니까 뭐 플러스 한 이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후달려서, 네, 욕심 부리다가 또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일단 던져서 플러스로 만들었고, 그 다음 여기서는 네, 물량을 많이 못 잡았어요. 네, 많이 못 잡았고, 그래서 여기서 또 던지고, 이것만 해도, 어, 수익률이 꽤 크죠. 그래서 얘, 얘 덕분에 오늘 살았습니다. 네, 오늘 그래서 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제가 두 번, 자, 여기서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고, 여기서 산 게 또 여기서 던진 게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는데, 참 안타깝게도 여기를 던지지 않고 끝까지 가서 던졌다면, 그죠? 이 풀 베팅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 났을 텐데, 여기서 사서 여기서 던진 거는 예, 물량이 별로 많지 않았습니다. 했고, 여기서 또 뭐 좀 했고요. 뒤에서는 좀 매매를 못했습니다. 아, 요거 좀 반성해야 되겠어요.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, 그죠? 더 세게도 갈 수 있는 놈인데 아직, 예, 덜 갔잖아요. 그죠? 더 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못 갔어. 근데 또 워낙 또 잡주다 보니까 제가 또, 또 잘못 또 뇌동매매 할 것 같아서 관, 관종에서 지워버렸는데, 아, 다음부터는 네, 제 목표가, 제 예상치보다 아직 못 갔기 때문에, 반등이 덜 나왔기 때문에, 예, 다음에는 예, 관종에 계속, 어, 집어넣고 한 번씩 체크를 하면서, 그죠? 이런 식으로 또, 어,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, 예, 다음부터는 좀 그렇게 해봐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을 네, 했습니다. 얘도 좀 아쉽습니다. 얘도 좀 수익이 많이 났어요. 났는데 얘는 뉴스가 있었어요. 뉴스가 제가 봤을 때는 뉴스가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얘는 야, 상을 갈 수도 있겠다, 제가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, 워낙 이 시가총액도 낮고 뭐 워낙 잡주입니다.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잡주예요. 잡주. 예, 잡주다 보니까, 예, 잡주는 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차트에 어떤 규칙성이 없-, 없습니다. 우리가 고수들이 주도주를 좋아하는 이유, 즉 거래대금이 빵빵하게 터진 놈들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굉장히 많은 다양한 사람들이 이 참여했기 때문에, 어, 차트가 어느 정도 우리가, 어, 돌파 나, 나와야 될 자리에서 돌파 나오고, 그 다음에 조정을 줄 자리, 그리고 눌림을 줄 자리, 그 다음에 다시 반등을 주는, 그죠? 소위 말하는 이런 어떤, 예, 정석적인 어떤 이런 거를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, 그죠? 이런 걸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, 이거는 잡주기 때문에 이 보십시오. 이 뭐 아무 이거 정말, 어, 추세를 다 무너뜨렸죠, 그죠? 여기서도 이만큼 올렸다가 그죠? 적당한 자리에 이렇게, 그죠? 한번 올렸으면 그 삼분의 일 정도에서, 그죠? 그죠? 좀 횡보도 좀 주고, 요렇게 하다가 또 돌파 나오고, 그죠? 또 이렇게 좀 조정 좀 주다가, 조정 좀 주다가 또 돌파 나오고, 이런 식의 뭔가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땡겼다가 죽였다가 또, 그죠? 뭐 여기서는 뭐 나름 뭐, 그죠? 뭐 조정을 주고 땡기긴 했지만 여기서 보십시오. 완전히 죽였잖아요. 그죠? 이게, 이게 죽은 거야. 죽은 건데 워낙 거래량이 없는 잡주기 때문에 뭐 큰 돈 들이지 않고도 이만큼 또 땡기는 거야. 그죠? 땡겼다가 또, 그죠? 이런 거는 뭐 좋, 좋, 좋다고 해요. 근데 여기서 뭐 이만큼 밀었다가, 그죠? 그다음에 또 땡기니까 정말 예측하기 어렵습니다. 예, 그나마 뭐 수익이 그래도 꽤 나기는 했지만 얘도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것 같아요. 어, 근데 좀 아쉬웠다. 결국은 상을 가더라고요. 얘도 다음부터는 좀 더, 네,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실리콘투도 괜찮았습니다. 네, 조금 위험할 수도 있었는데 얘도 좀 실적 발표가 나가지고 여기서 사서, 그죠? 여기서 던져서 얘도 좀 수익이 꽤 났습니다. 그죠? 오늘, 오늘 정말 많이 먹기도 하고 많이 깨지기도 하고 정말, 아, 청룡열차 타는 느낌입니다. 네. 그래서 여기서 네, 정리를 또 했고요. 그 다음에 또 내려올 때 조금 아쉬움이 남아가지고 네, 여기서 물을 잘 타서 결국은 좀 수익으로 빠져나왔습니다. 네, 그래서 두 번 매매해서 네, 두 번 다 예, 먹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, 마지막 매매입니다. 네, 요것도 좀 재료가 있었어요. 요것도 그 전기차 화재. 야, 근데 요즘 시장이, 그죠? 이 보십시오. 보시면 여기서 자, 잡았어요. 저 잘 잡았다고 생각을 했는데, 와, 아래 꼬리를 이만큼 밀어버렸어요. 그래서 다행히 이거는 제가 이때 제가 좀 수익 중이었기 때문에 이게 참 사람 마음이, 제가 손실이었으면 막 몰빵을 했을 텐데, 또 수익 중이니까 좀 수익을 지키자라는 마음에, 그죠? 여기서 뭐 비중을 얼마 안 들어갔어요. 한 덩어리 들어가니까 여기서, 어, 그죠? 물을 좀 타도 되겠다 싶어서 물을 탔는데 다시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전고점, 요 고점 근처에서, 어, 후달려서 던졌더니만은, 네, 더 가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오늘의 네, 성적표는 이렇게 되겠습니다. 네.
자, 그래서 오늘 수익도 정말 많이 났어요. 수익 난 것만 해도 한 사, 한 사십만 원 넘을 정도로 수익도 많이 나고 깨지기도 많이 깨지고. 자, 그러면 오늘 참 드는 생각이 늘 그렇지만, 예, 분명히 이렇게, 예, 크게 또 먹을 수 있는, 그죠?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참 이런 좀 뇌동매매 조금만 참고 조금만 기다리고 그 다음에 한 템포 더 확인하고, 제가 좀 성격이 너무 급하죠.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리고, 어, 조금만 더, 어, 그죠? 이 한 템포 늦춘다면, 늦춰서 이런 정말 쓸데없는 손실들을 좀 줄일 수 있다면 참 너무 참 좋을 텐데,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네, 하루아침에 되겠어요. 그래서 계속 좀 연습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 네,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자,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저녁 시간 편하게 보내시고, 네, 내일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